안녕하십니까? 서인경의 투자 시크릿입니다. 십이월 첫째 주 부동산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는 금리가 인하되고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주의 깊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국 아파트 가격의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상위 이십 퍼센트 아파트의 평균 가격이 하위 이십 퍼센트의 열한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부동산 시장의 불균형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으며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일기 신도시 재개발의 진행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현재 정부는 일기 신도시의 재건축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며 여러 구역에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정부는 분당, 일산, 평촌, 중동, 산본 등 다섯 개 신도시 내 열세 개 구역을 재건축 선도지구로 선정. 이로 인해 약 삼만 육천 가구 규모의 재건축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